병명도 알 수 없는 몸 상태로 시달리다 돌아가신 큰 누나의 환영에 이끌려 스물다섯의 신제자가 된 장천신당 장부성. 제자로서 신당을 잘 운영하다가 막을 수 있었던 신도의 죽음을 목격하고 제자길에 회의를 느껴 포기했다. 이후 에어컨 사업을 하며 사업가로 명성을 날렸다. 그러나 나이 오십오 세에 이르자 더 이상 신의 뜻을 거부할 수 없어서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돕는 데에 두 번째 제자길 목표로 삼고 기도정진하고 있다.
유튜버 지금 뭐 보살님들 뭐 모든 분들이 만신이든 유튜브를 많이 찍고 계신데, 어 제가 찍게 된 계기는 뭐냐면, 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사기성을 갖고 있는 음, 무속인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어느 조금이나마 힘이 될까 싶어서 그런 사람들을 음, 제지하기 위한 내 나름대로의 방책인데, 제가 그런 분들을 살리기 위한 유튜브를 내가 찍는 것이고, 그리고 그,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든 살려서 제자를 갈 수 있는 제자인데, 음, 선생들이 신을 받고 그냥 버려요. 더군다나 이 신을 받기 위한 순서가 있거든요. 그것도 전혀 밟지도 않고 돈만 받고 딱 일을, 일도 제대로 하지도 않고 그리고 딱 버려요. 그런 사람들을 볼 때 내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이, 세, 이 세계를 가면서 그런 분들을 너무 보다 보니, 아, 안 되겠다. 내가 죽은 목숨을 한번 건지고 신의 길을 가게 됐는데, 아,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 남은 인생 옳게 갈 수 있게끔, 가야 될 사람은 가게끔 하고, 가지 않아도 될 사람들을 또 신을 때려 놔가지고 어, 너무 불행하게 인생을 살고 있더라고요. 눈물을 너무 흘리게 하고 있고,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한 내 나름대로의 힘이 되고자 그런 분들을 위한 내 나름대로의 목적을 두고 유튜브를 찍게 되었으니까, 어, 최선을 다해서 그런 분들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여지껏 길러왔고, 또 신에서 그렇게 길을 열어주셨으니 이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 볼까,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면 그런 분들을 구제중생할 수 있다는 그 일념하에 제가 열심히 노력하려고 합니다.
선생님, 좋은 의견이십니다.
음, 음, 음.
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부탁드릴게요.
어, 앞으로 좋은 콘텐츠 많이 올려드릴 거고, 제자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면 제가 많이 찍어서 올려 보내드릴 테니, 예, 장천신당, 음, 카톡 부탁드려요.